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스리슬쩍 나름 훈훈하게 달아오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나 변수는 중국이었고 방향성은 우리가 기대하는 쪽으로 이뤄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가장 중요한 지지라인으로 지목됐던 16,500달러에 대한 지지 테스트를 벌이다가 단방에 17,000달러 돌파에 나섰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잘 올라서서 지지를 받아주면 18,000달러까지는 열려있는 상황이고 이 부근이 딱 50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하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나아가는 흐름이 어떨지에 따라서 심리적 수준인 2만 달러 여부도 가늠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이렇게 비트코인을 단번에 끌어올리는 나름의 모멘텀을 제공해 준 것은 단연 중국입니다. 세계 아이폰 제조 메카라고 할 수 있는 정저우가 전면 봉쇄를 전격 해제하면서 중국의 제로 코비드 정책에 드디어 강력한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점이 공식화됐고 이게 시장에는 강력한 호재성 이슈로 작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로 코로나 시위가 전국적으로 발생하면서 베이징 당국이 불필요한 전면 봉쇄는 남발하지 말라 이렇게 지방정부에 지시를 한 게 하나둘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괜히 연말랠리 상황을 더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부분이기도 합니다. 제네시스와 디지털 커런시 그룹과 관련된 소식들도 몇 가지 전해졌는데 먼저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채권자 그룹이 파산을 막기 위한 옵션을 모색하고 있다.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드는 절차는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그래도 최악을 피하려는 나름의 상황, 노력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계열사 이 코인데스크 인수 가능성이 제시가 됐습니다. 몇몇 기관들이 대놓고 관심을 보이고 있고 가격은 대략 3억 달러 수준에서 언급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지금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제네시스에서 빌린 돈이 5억 7,500만 달러인데 얼추 코인데스크만 잘 팔아도 절반은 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리플의 ODL 파트너이면서 나스닥 상장 기업인 브라질 기반의 송금 기업 인터앤코가 아마존과 결제 서비스 제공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게 당장 아마존이 XRP를 통한 결제 지원을 한다 뭐 이런 건 아니지만 XRP를 결제 지원하는 리플의 ODL 파트너 기업이 아마존의 결제 서비스 프로그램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큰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재료는 분명한 역할 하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FTX 사태 이후에 개인 월렛에 대한 관심도가 크게 높아졌고 월렛에 대한 문의를 많이 주셔서 디센트 월렛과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더 자세한 내용 파악하실 수 있고 추가 할인이 가능한 구매 링크는 더 보기란과 또 댓글 상단에 고정시켜 두겠습니다.
더불어 저희 채널과 빙엑스 거래소의 파트너십 해지와 관련해서 혹시 거래소에 뭐 문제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문의들도 따로 주시는데 거래소 내부 상황을 저희가 알 수는 없고 저희 쪽과 마케팅 방향성의 차이가 커서 파트너십을 더 이상 맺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 상황입니다. 비트코인은 단기적으로 핵심 지지라인으로 지목된 16,500달러 부근에서 지지 테스트를 벌이다가 단방에 17,000달러 문을 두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여기만 잘 뚫어주면 18,000달러까지는 열려있고 이 부근에 50일 단순이동 평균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세, 좀 더 구체적으로는 심리적 수준인 2만 달러까지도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단계가 상당히 예민하고 중요한 구간에 있다라는 점을 다시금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3포인트 오른 29를 기록하면서 공포 단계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역시 소폭 빠지긴 했는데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고 여전히 40% 주변에 걸쳐 있는 모습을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익명의 분석가 인컴샤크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게 없다. 지금 지지라인에서 반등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벌어질 수 있다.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4시간 차트를 통해서는 비트코인이 곧 17,600달러까지 나아갈 수 있다라는 점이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 양반은 12월까지 비트코인이 4만 달러 부근에 다다를 것이라면서 midterm 랠리를 주구장창 주장해왔던 인물인데 과연 지금의 상황이 midterm 랠리의 시작 지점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되는 부분입니다. 마이클 반데포페 역시 비슷한 취지의 방향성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가장 중요한 건 16,500달러에서 16,800달러 구간의 지지를 온전하게 받는 것이고 이게 18,000달러까지 나아가는 트리거가 될 것이다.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익명의 분석가 캡틴 파이빙 역시 비슷한 취지의 분석을 제시했는데 그는 비트코인 강세 랠리가 다가오고 있다라면서 4시간 차트에서 보여지는 하락 쐐기 패턴에서 상단 저항 라인을 뚫고 나면 18,400달러까지 랠리할 수 있다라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하루 이틀 전과 사뭇 달라졌다라는 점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또 다른 분석가 TA 트레이더 앨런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올해 상황과 또 2018년 상황을 비교했습니다. 비트코인이 하락 삼각 패턴에서 이탈한 것은 그때와 지금이 거의 비슷하다. 이건 이번 사이클의 약세장이 끝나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함께 공유한 차트를 보면 오른쪽 2018년의 경우에 세 번 저항맞고 지지라인에서 이탈한 뒤에 다시 해당 지지라인 부근을 돌파하면서 거대한 랠리가 펼쳐졌고 왼쪽의 지금 상황이 그때와 거의 똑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프랙탈 측면에서 비슷한 반등 랠리 거대하게 펼쳐질 것이다. 그럴 수 있다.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스탁머니 리잘드의 경우에는 달러 인덱스 이제 안녕, 비트코인 만나서 반가워 이렇게 짤막하게 멘트를 날리면서 달러 인덱스가 저항맞고 하락하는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달러 인덱스와 비트코인은 역상관관계를 형성해 왔기 때문에 달러 인덱스가 저항을 맞고 빠지면 비트코인이 상승하는 아주 예쁜 상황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미국 연준이 금리 속도 조절에 나설 가능성이 이전보다는 상대적으로 높아진 만큼 나름 현실적인 상황적 근거도 가지고 있는 것이라서 괜히 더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렇게 나름 시장의 훈풍 시그널을 단방에 주입시켜 준 것은 역시나 중국이었습니다. 전 세계 아이폰 제조의 메카로 불리기도 하는 중국 정저우가 전면 봉쇄를 전격 해제한다 이렇게 밝히면서 시장에는 호재성 이슈로 작용했습니다. 이게 지금 중국 COVID 이슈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폭스콘 공장 노사 분규에 애플 주가 급락에 글로벌하게 영향이 커지다 보니까 나름 중국 당국의 특단의 조치가 내려진 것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중국 전역에 제로 코로나 시위가 잇따르면서 공산당이 불필요한 전면 봉쇄 남발하지 말라 이렇게 지방정부에 지시를 하면서 하나 둘 가시화되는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1년 내내 투자자들 힘들게 만들었던 요인들이 하나씩 완화되는 상황들, 어쩌면 연말 랠리의 시작점을 알리게 되지 않을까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한동안 우리의 불안감을 키웠던 제네시스 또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파산 가능성과 관련해서도 몇 가지 소식들이 더해졌습니다. 먼저 블룸버그는 몇몇 소식통 멘트를 인용하면서 제네시스 트레이딩의 채권자들이 구조조정 전문 변호사들과 함께 회사의 파산을 막을 옵션을 모색하고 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채권자 그룹들 가운데 한 곳은 뉴욕에 있는 국제 로펌 프로스카우어 로즈이고 또 다른 그룹은 맨해튼의 커클랜드 앤 앨리스인데 이들로부터 법률 자문을 받고 있다. 이들은 FTX가 급격히 붕괴된 점을 고려해서 복잡하고 비용이 많이 필요한 프로세스는 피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정확히 어떤 내용이 어떻게 어느 수준에서 논의가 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뭔가 시장을 흔들 만한 시그널이 지금 나오지 않은 걸 보면 최악의 상황은 막아보려는 움직임이 물밑에서 꽤 강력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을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또 하나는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계열사 crypto 전문 미디어 코인데스크가 주인공인 소식인데 코인데스크를 구매하고 싶어하는 잠재적인 구매자들이 여럿이 있고 대략 3억 달러 인수 제안이 이뤄지고 있다. 이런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더블록 보도 내용을 보면 사모펀드와 패밀리 오피스를 비롯해서 블록웍스 등 crypto 미디어 경쟁사들 또 헤지펀드 등이 코인데스크 인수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다만 지금 공식적인 인수 프로세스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아니다. 이런 내용이 핵심입니다.
디지털 커런시 그룹은 현재 이에 대해서 별도의 입장을 밝히진 않고 있는 상황인데 최근 베리 실버트가 제네시스 글로벌 캐피털에 내년 5월 만기인 5억 7,500만 달러 규모의 부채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던 만큼 얼추 3억 달러의 코인데스크를 매각하면 절반 정도는 갚을 수 있는 상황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최악으로 향하는 방향성이 아니라는 점, 이 소식을 통해서도 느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리플의 ODL 파트너이면서 나스닥 상장 기업인 브라질 기반의 송금 기업 인터앤코가 아마존과 결제 서비스 제공 파트너십을 맺었다라는 소식입니다. 이게 당장 아마존이 XRP를 통한 결제 지원을 한다라는 것은 아니지만 XRP를 결제 지원하는 리플의 파트너 기업이 아마존의 결제 서비스 프로그램에 들어갔다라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더 큰 그림으로 그려볼 수 있게 만드는 그런 재료로는 분명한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인터앤코는 우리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은 기업으로도 볼 수가 있는데 브라질에서는 은행, 투자, 신용, 보험, 쇼핑 등의 분야를 모두 커버하는 슈퍼앱으로 불리고 이번에 송금 관련 서비스가 아마존 Payment Service Provider에 합류를 한 겁니다. 이에 따라서 아마존 US의 판매자인 인터앤코의 브라질 고객들은 이제 인터앤코의 계정을 통해서 직접 결제를 받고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직접적으로 아마존의 XRP 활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아마존에서 이루어지는 거래에 대한 결제 대금을 주고받을 때 인터앤코를 통해서 XRP가 옵션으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점을 보여준다라는 점에서 상당한 의미 부여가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까지 전해진 내용들만 놓고 보면 인터앤코가 아마존 결제 대금을 주고받는데 XRP를 옵션으로 제공할지 여부가 명확하게는 적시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XRP의 특장점이 빠르고 저렴한 국경 간 송금인데 미국 아마존과 브라질 고객들의 돈이 오가는 과정에서 굳이 XRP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 그것도 리플의 ODL 파트너가 굳이 이런 상황에서 XRP를 사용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어떤 방식으로 이 같은 결제가 이루어질지는 좀 더 봐야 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XRP의 확장성, 리플 ODL 파트너들의 확장성 측면에서 아주 큰 의미 부여가 되는 부분으로 개인적으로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번에 인터앤코가 참여한 아마존의 Payment Service Provider 프로그램은 2021년 3월에 출범한 것이고 인터앤코를 포함해서 28개 기업만이 공급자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 XRP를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런 소식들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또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아주 큰 도움 된다는 말씀 함께 드립니다. 언제나 성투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